Sunshine and smiles lighting up our days. With the rhythm of our hearts, life feels complete. Through the open fields where the butterflies play, in this blissful journey, we'll find our way. Sunshine and smiles lighting up our days.
안녕하세요. 우주소년입니다. 오늘은 heritage와 가성비를 모두 챙긴 브랜드 론진의 190주년 마스터 콜렉션 리뷰입니다. 시계 브랜드 중에 다양한 아카이브를 가지고 있어 보물창고처럼 꺼내 복각을 종종 하는 브랜드를 꼽자면 단연코 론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832년부터 시작한 길고 다양한 역사에 걸맞지 않게 스와치 그룹 내에서 그래도 가성비 있는 위치를 담당하고 있죠. 무엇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타 2892를 기반으로 한 수정 movement를 자주 사용하여 얇은 두께의 좋은 퍼포먼스를 내는 시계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매 접근성, 유지보수의 원활함, 가격, heritage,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국내도 많지만 해외에 더 많은 팔로워들을 거느리고 있기도 합니다. 론진의 현행 제품의 라인업을 크게 나눠보자면 마스터 컬렉션 라인, 콘퀘스트 라인, 스피릿 라인, 엘레강스 라인, 그리고 heritage 라인이 있습니다. 마스터 컬렉션과 스피릿 라인은 매니아와 대중성을 모두 갖춘 라인이고, 콘퀘스트와 엘레강스가 조금 대중적인 라인이라면 heritage 라인은 매니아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창립 190주년을 맞아 2022년 발매한 음각의 Arabic index와 blue hands가 멋진 non-date 모델 론진 마스터 컬렉션 190주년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In this blissful journey, we'll find our way. So let's
제원부터 살펴보면 케이스 직경 40mm, lug to lug 46.8mm, 두께 9.3mm, lug 너비는 조금 요상한 21mm, movement는 에타 2892 기반의 L888 movement이고 7진동하며 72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모델이 조금 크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동일한 라인업에 38.5mm와 lug 너비 20mm의 small second 버전이 있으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래도 30m 방수 성능의 dressy한 blue hands를 차용하고 있어 드레스 시계로 분류가 되는데, 평균적인 손목에는 38.5mm의 사이즈의 제품이 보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사이즈 선택지가 있는 상황에서 나머지 요소들을 살펴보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아무래도 음각의 Arabic 인덱스일 텐데, 모던하고 럭셔리한 양각의 아플리케 인덱스에 익숙하셨던 분들께는 조금 색다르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깊이감 있게 조각된 인덱스는 시인성이 매우 좋고 이 제품만의 특징으로 보여진다면 대체 불가의 영역으로 아주 좋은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추가로 걱정했던 부분은 드레스 시계로서 제원 수치로 보았을 때 다소 짧을 것 같은 lug의 길이였습니다. 40mm가 46.8mm의 lug to lug를 가지고 있고 38.5mm가 45mm의 lug to lug를 가지고 있어 비례상으로는 조금 짧게 느껴지죠. 하지만 실물로 착용하였을 때는 곡선으로 완만하게 케이스와 연결되는 lug의 모양과 고정 bezel의 너비가 다소 넓은 편이고 르호의 chaptering 또한 넓은 너비를 가지고 있어 실제 인덱스가 시작되는 다이얼의 직경이 작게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소 짧아 보이는 lug의 길이가 실제로는 크게 체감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절대적인 수치상 lug가 짧은 편은 맞기 때문에 손목에 잘 안착이 되는 점, 그리고 two-piece strap을 착용했을 때 케이스와 스트랩 사이의 빈 공간도 거의 없게 안정감 있는 일체감을 보여주는 것은 장점이 되겠죠. 앞서 말한 bezel과 르호의 chaptering 너비가 넓어서 다이얼이 다소 작게 느껴지는 것과 관련하여 40mm보다는 38.5mm의 small second 제품이 보다 빛을 발휘합니다. 동일한 38mm의 시계더라도 르호를 직각으로 세우고 bezel을 좁게 잡아 다이얼을 크게 넓히면 movement의 한계로 6시 방향의 small second 위치가 다소 중앙에 쏠려있는 느낌을 받으시는 시계들이 종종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론진 마스터 콜렉션 38.5mm는 케이스 직경 대비 다이얼을 작게 설계하여 마치 36mm의 시계 중 small second 버전을 보듯이 5시와 7시 인덱스의 적절한 간섭, 그리고 다이얼 끝과 hands 동심원 사이에 밸런스 있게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lug 너비도 20mm라서 제가 구매를 한다면 38.5mm를 구입할 것 같습니다. 다만 손목 둘레가 18cm 이상인 분들께는 여전히 40mm를 추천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Blissful journey, it's just me and you. When the evening comes and the stars appear, we'll share our dreams With nothing to fear, with every whisper, our hopes will soar high. In this love we share, we'll reach for the sky.
근래 시계 가격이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 여전히 300만원, 그리고 더 금액을 올리더라도 론진만한 드레스워치를 찾긴 어렵습니다. 공교롭게도 론진의 인기 모델인 레전드 다이버, 스피디 파일럿, 에비게이션, 마제텍 등 다이버, 파일럿 등의 스포츠 모델들은 이런 모델이 중심이 되어 있는 대안이 되는 브랜드가 무척 많지만 드레스워치로는 하이엔드까지 올려다보지 않는 이상 론진으로 졸업해도 될 것 같은 느낌까지 주니까 말이죠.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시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ry whisper, our hopes will soar high. In this love we share, we'll reach for the sky. Sunshine and smiles lighting up our days. With the rhythm of our hearts, life feels complete. Through the open fields where the butterflies play, in this blissful journey, we'll find our way. So let's treasure these moments, forever we'll stay. With laughter and love guiding our way. In this endless adventure, our hearts will be free. Sunshine and smiles, just you and me.